한 마리씩 나눠줄 거야. 일단 그래.
밤의 표정 봐.
많이 먹고 싶지? 여러분, 여기는 한국마트 롯데마켓입니다.
올랜도에서 가장 큰 한국마트에 가볼게요.
어. 김치는 얼마고? 아, 뭐? 필리핀, 어,
어디? 필리핀? 필리핀 음식. 이거는 베트남.
비엔남, 아, 베트남.
베트남 음식.
집안은 문 닫았네요.
그러게, 오늘 쉬는 날인가 봐요.
오늘 쉬는, 쉬는 날이에요.
뭐 먹지?
뭐 한국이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치?
맞아.
좀만 안 먹어볼까? 밖에서 그냥 먹는 거 한, 한 삼, 몇 주 된 것 같아.
응, 맞아. 밖에서 외식을 잘 못해요, 요즘에. 짬뽕은 확실히, 몰라. 난 한국의 그 불맛이 많이 안 나서. 한국의 그 불맛 나는 짬뽕이 더 먹고 싶다.
음,
아, 순대를 이렇게 크게 썰어주신다고?
음, 맛있다.
사발 드링킹.
마늘, 쌈장, 두부, 깻잎, 상추. 상추인데, 에이, 뭐,
그게 다야? 크게 파는 건 없나 봐.
어, 깻잎, 이천오백 원 되겠다.
아, 응. 쌈장 여기 있어. 가자. 한국에 새로 과자 나온 거 많다던데. 맛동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
응.
어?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과자야, 이거 오란다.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오란다야? 맛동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
응.
패스.
이 오란다 뭐지? 이 오란다 뭐지? 김치.
저기 비티에스 뭐 있었는데.
보삭보삭해.
아, 저기 비티에스.
이 커피인가 이게?
응, 커피.
콜드 브루?
어. 한국 맥주 이런 거 없나? 카스가 없네?
한국 맥주가 없어. 한국 소주는 있는데 소주도 이제 없고.
소주 다 나갔어.
역시 인기가, 인기가 엄청 많나 보다.
막걸리.
안녕하세요. 도마뱀이 놀러왔어. 이쁘네, 도마뱀. 플로리다에 도마뱀이 엄청 많아. 어휴!
어, 갔다. <laughs>
오늘 촬영을 하고 이번에는 코스트코에 코스트코에 사는 여기 flank steak.
응.
이거 치맛살 삼 파운드 일 킬로그램, 킬로에 이만 이천 원.
응, 괜찮다. 응.
음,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주고. 이야. 어, 저거 봐요. 도마뱀이 먹었어요.
뭐 먹었어?
풍뎅이.
풍뎅이 먹었어?
풍뎅이. 어.
오, 도망갔어.
어.
잘했어, 도마뱀.
<laughs> 예, 맛있겠다.
응. 배고파. 초롱. 우리 빨리 밥 먹자.
그래, 이게
조그만 거.
조그만한 고기를
<laughs> 핑크도.
초롱이 있어봐봐.
누가 먹었어?
핑크.
다미도 먹고 왔네?
얘 주면 안 될 것 같아.
응, 이따가 같이 주자.
얘들아, 좀 이따가, 좀 이따 먹자. 오렌지도 먹고 싶지? 기다려봐봐.
음. 다미 표정 봐.
많이 먹고 싶지?
<laughs> 아련.
이거 보세요. 밤이나 한번 잘라줘야 되겠다.
이게 난, 음. 애들은 웰던으로 먹나?
다 익혀야지.
Medium, medium rare로 먹나?
얘들아, 선택해. 너네 뭘로 먹을래? 보라야. 우리 보라 배고프지요? 파미. 어, 이뻐. 호두 뭐해? 아빠 뭐 먹나? <laughs>
고기가 좀 질기다. 팻이 없으니까.
근데 애들은 팻 없는 게 나아.
어. 보라야. 어, 도마뱀이 온다. 도마뱀 온다.
어, 먹었어.
어, 너 봤어? 보여?
입에 물고 있어. 지금 먹고 있어.
오, 진짜 먹고 있네. 아싸 하면서 먹겠다, 지금. 너 꼬맹이들 주자.
응, 다 익혔어?
다 익은 거야.
한 덩어리씩이야?
안 돼, 안 돼, 좀 식으면 줄게.
뜨거워.
얘들아, 시, 식어 먹어, 식으면.
<laughs> 초롱이. 안녕. 핑크.
얘들아, 들어가시.
이렇게 애들 다 올라온다.
얘들아, 앉아. 오렌지. 오이, 그래, 일로 와. 그렇지.
포도는 안 돼.
한 마리씩 나눠줄 거야. 일단 그레이. 그레이 먹었잖아. 초롱이자. 오렌지. 오이. 보라야. 보라자. 맛있어? 핑크. 음. 갑니다. 그렇지. 어우, 맛있어? 기다려. 기다려. 아유, 어우.
네. Green, sit.
초롱이, 초롱이, 초롱.
From orange, sit.
핑크.
Pink. 이, 이 식탐 대망, 이 식탐. 그럼 밤에 하나 더 먹어라. 다음에 호두야, 맛있게 먹어. 호두야, 자. 이 그레이.
또 그래야? <laughs>
마법을 부려야 되겠어. Sit.
아이고.
맛있게 먹었어? 맛있게 먹었어. 오렌지 맛있게 먹었냐? 보라야. 더 달라?
호두가 자기도 봐달래. <laughs> 나는!
호두 이따 구워줘서 주자. 여기서 구워서.
따로.
응.
음.
저거 접어야 될 것 같아. 벌레 너무 많았어요.
호두 봐. 열어달래, 빨리.
그럼 너 열어줄까?
<laughs> 호두. 남집사가 만든 육회.